네, 안녕하십니까. 살 빠진 유민상, 병 걸린 유민상, 무민상, 공기 빠진 유민상 조낙타이고요. 한때 잠깐 최우식 닮았다고 했는데 이제 아예 그 이야기는 쏙 빠진 것 같습니다. 요즘에 민상이 형 계속 잘 나가던데 부럽습니다. 장효윤 아나운서랑 꼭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블라인드에 지금 역대급 퐁퐁남, 역대급 ATM기가 지금 나와서 이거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 제목, 내가 그렇게 폐급 남편인가? 돌전 쌍둥이를 육아 중이라고 합니다. 아내랑 다툼이 너무 심해서 내가 그렇게 폐급 남편인가 궁금해서 글을 남긴다. 1. 육아 환경. 장모님 장인어른이랑 같이 살고 있는 아내는 육아휴직 중. 장모님 장인어른이 육아 많이 도와주시지만 연세도 있으시고 몸 상태가 안 좋으셔서 힘들어 하신다. 평일에는 주 5일 베이비시터가 9 to 6로 출퇴근하고 아내는 그 시간 동안 쉬거나 함께 육아를 한다고 합니다. 시터님이 능숙하고 좋은 분이셔서 아내가 많이 도움을 받는 편이다. 2. 내 직업 상황. 회사 일이 항상 많은 편이고 출근길이 1시간 정도 걸린다. 평일에는 보통 10시에서 11시 넘어서 퇴근을 하고 작년에 벌이가 세후 월 1,500만 원이 됐다고 합니다. 연봉 계산해보니까 1억 8천입니다. 버는 돈 모두 공동계좌, 아내 명의에 있는 계좌로 이체를 싹 다 한다고 합니다. 올해는 그거보다 더 벌 예정이다. 연봉이 거의 2억 정도 되는 초능력남입니다. 회사원이 연봉 2억 되려면 거의 대기업 부장급이나 임원이 되지 않으면 거의 벌기가 힘든데 일반 사람들이 사업을 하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정말 벌기가 어려운 꿈의 숫자죠. 3. 내 육아 참여도. 평일에는 육아하지 않고 주말에도 하루 정도는 일을 해야 해서 하루는 풀로 함께 육아를 하긴 한다. 근데 내가 체력이 약한 편이라서 늦잠 자고 늦게 일어나고 아무래도 육아도 미숙해서 아내보다 적게 하기는 한다. 애기들 이유식 먹이는 것 못하고 애기들 울 때 달래는 것도 잘 못한다. 놀아주기, 기저귀 갈기, 낮잠 재우기, 설거지, 분유 먹이기 정도 하는 편이다. 애기가 울면 내가 안아도 안 달래지고 엄마나 장모님을 찾아서 애기 넘기는 편이다. 집안일도 많이 하는 편은 아니다. 일단 육아 참여도로도 봤을 때 남자들이 보통 이 정도 하지 않나? 저는 육아를 안 해봐서 잘 모르겠지만 제 친구들이랑 비교했을 때도 이 정도면은 놀아주기, 기저귀 갈기, 낮잠 재우기, 설거지, 분유 먹이기를 다 하는 거, 이것만 해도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을 일단 합니다. 아내랑 주된 갈등 포인트는 내가 육아 참여도가 너무 낮다는 거다. 평일은 일하니까 그러려니 하는데 시터 이모님 없는 주말에도 너무 하는 게 없다. 요즘 애기들이 이유식 거북이라 아내가 많이 힘들어하는데 내가 이유식 잘못 먹여서 안 먹이려고 하니까 그럼 너는 애기 평생 이유식 안 먹일 거냐고 아빠 자격이 있네 하는 식으로 몰아붙인다고 합니다. 나도 나름대로 빡센 직장에서 가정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왜 저런 소리까지 들어야 하는지 모르겠다. 나는 아내한테 주말에도 사람을 쓰자고 100만 번째 얘기를 하고 있는데 도저히 듣지를 않는다. 아내는 돈으로만 다 해결하려고 하고 너는 애 안 보겠다는 소리 아니냐고 하는데 시터를 쓰면 아내도 컨디션이 좋아져서 나한테 짜증을 안 낼 거고 나도 스트레스 덜 받아서 일도 잘할 거고 장모님 장인어른도 주말에 고생 덜 하시고 모두가 좋은 거 아니야?
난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어서 그렇다. 내가 육아 참여도를 높이는 게 답이냐라고 이렇게 글을 남겼습니다. 제가 이거를 읽으면서 저번에 했던 그 월 1,000만 원 버는 퐁퐁남보다 더 심하다. 이거는 정말 역대급인 사람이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월 1,500만 원을 버는데에도 모든 돈을 아내 계좌로 싹 다 주면서 주말에 육아에 대해서 조금 더 참여를 하지 못한다라고 오히려 구박을 받는다. 근데 이 댓글들 보면 역시 블라인드는 여초죠. 대부분 이 여자애들이 어떻게 말을 했냐면은 돈을 많이 벌면은 시터를 고용을 하든지 주말에도 다른 방안으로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남편이 네가 지금 육아 참여를 못하고 있다라는 댓글이 더 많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우리나라가 아직 안 될 것 같습니다. 결혼을 아직 하면 안 될 것 같아. 돈을 많이 번다고 해서 결혼한다고 인생 조진다. 좋아요가 100개 이상 달린 것들도 읽어보면은 가관입니다. 이거 제가 잘못된 건지 처음엔 저도 내 정체성에 내 생각이 지금 잘못된 건지 계속 혼란이 왔어요. 왜냐면은 너 평생 시터 쓸 거냐? 지금 밥 한 끼 못 먹여서 싸움이 났는데 안 바쁜 시기가 있냐? 애랑 놀아줄 때 애가 형성이 안 된 뭔 말이야? 엄마 할머니만 부르면서 울면은 그때도 애 넘길 거냐? 마인드셋을 어느 정도 바꿔야 한다니까 라면서 오히려 이 남자를 가스라이팅을 하기 시작합니다. 모든 여자들이. 와, 저 이거 진짜 댓글 보고 어질어질 하더라고요. 또 좋은 말을 남기는 것 같은데 결국은 이게 너도 가사에 좀 더 참여를 해라 라는 댓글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보면 진짜 지능적이에요. 이 공무원이 단 것도 보면 아이가 자라는 시기에 육아에 참여하는 거는 다 미래에 대한 투자다. 내가 아이에게 투자하는 시간은 나중에 장성한 자녀와의 친밀감으로 나에게 돌아온다. 힘든 거는 이해하지만 돈으로 시터 써서 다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아이들과 조금이라도 함께 시간을 보내길 추천해. 좋은 말이거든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제가 딱 봤을 때는 그 여자 입장에서 엄청 머리를 써서 글을 쓴 거가 아닌가 딱 그런 생각이 먼저 들지. 대부분 다 그 말이에요. 네가 돈 잘 버니까 그냥 돈으로 다 해결하려는 그게 잘못된 거 아니냐 이렇게 지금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글을 여기 남겨가지고 그 좋아요를 많이 받다 보니까 추천순으로 댓글들이 대부분 나오는데 전부 다 남자를 욕을 하고 있고 이게 어떻게 봐서 남자가 잘못된 거지? 나는 내가 정말 남자라서 그런 게 아니고 글쓴이의 절대적인 육아 시간 때문이 아니라 태도의 문제 아닐까 이런 식으로 또 계속 가스라이팅을 하고 이 약사가 한번 빡쳐가지고 지금 댓글을 달았죠. 일주일에 6일을 족빠지게 일해서 이체해준다는데 이거는 가족을 위한 게 아님? 이러고도 남기는데 폐급이 절대 아니다. 근데 폐급은 아닌데 참여도는 높여야 된다. 와, 어떻게 이런 말을 그냥 하지? 대단하다. 그냥 제가 딱 이거 어울리는 댓글 하나 찾았거든요.
월 1,500을 벌어다 주는 직업이면은 그냥 평소에 몸을 갈아버리는 직업 같은데 육아는 아예 참여도 못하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시터까지 붙였는데도 왜 님이 욕먹냐. 폐급은 님 와이프다. 애초에 다달이 1,500 버는 사람이 어떻게 가정적일 수가 있을까? 이게 현실적으로 이게 맞는 말 아닌가요? 이게 1,500을 못 벌면은 당연히 뭐 가정에 좀 더 시간을 투자를 하고 일을 줄이면서 그렇게 할 수 있겠는데, 아, 이거 진짜. 그리고 더 웃긴 게 일 좀 줄이고 가정일에 할애를 할 수 없냐. 이제 11시 퇴근 주 6일 일하는 게 가능하냐. 와이프도 그냥 남들만큼 일하고 육아 참여하는 걸 더 원하는 것 같다라고 하니까 아내가 그걸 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애기들 사교육 시키려면은 돈 많이 든다고 벌써부터 난리를 친다. 사교육 때문에 애기들 그거를 돈 많이 버는 거 지금 더 원하고 있다. 그래서 이 글쓴이도 몸 편한 데서 일을 하면 어떨까 싶은 마음이 있는데 아내도 반대하고 당장은 이직 엄두도 안 난다. 야, 이거는 진짜 돈도 너는 많이 벌고 맨날 야근하고 그러더라도 주말에 육아 참여도 무조건 다 같이 해야 된다, 이런 마인드네요. 아내분이 이해된다라는 글들이 매우 많습니다. 남편에 대해서 좋은 <laughs> 말하는 게 거의 없어. 와, 이게 어떻게 남자가 쓴 글, 여자가 쓴 글이 구분이 딱딱 되네. 이미 1번에서 끝난 거다. 와이프 부모랑 같이 사는데 시터까지 써준다? 근데 징징댄다? 그냥 형은 뽑기 운이 병신인 거다. 이게 맞는 거예요. 나 같으면은 배우자가 저 정도로 보러 오면은 육아 전담하면서 감사합니다 할 듯. 부럽다 와이프. 맞죠? 야, 애비 노릇해라. 애도 하나도 아니고 둘인데 시간이 적은 만큼 짧은 시간 알차게라도 애착관계 형성하려고 노력해야지. 댓글에 늙은 나이에 손주 봐주는 장인 장모님이랑 쌍둥이 낳느라 몸 아스러진 와이프 욕받게 하고픈 글 싸지르기 전에. 야, 이게 또 이렇게 그 소득이 높아질수록 결혼하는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잖아요, 결혼율이. 근데 무작정 돈이 많이 번다고 해서 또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는 게 절대 아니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다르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 글을 읽을 때, 아니 시터를 쓰는데 장인어른과 장모님이 같이 봐준다는 게 조금 이해가 안 됐거든요. 솔직히 쌍둥이면 하루 쉬는 거 사치기는 하지. 사치라고 합니다. 야, 이거 이렇게 그 여초가 되었구나. 아내가 폐급이네. 제대로 된 말. 여자를 잘못 만났다. 시터 쓰면 되는데 언니 왜 그럴까? 그나마 조금 정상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세후 1,500을 벌어도 결혼을 하면 저렇게 잣대는구나. 난 참 행복한 사람이다. 이렇게 지금 본인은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네요. 최상급 ATM이다. 진짜 형은 ATM이고 체력도 붙이고 죽고 싶겠지만 어쩔 수 없어. 그런 사람도 있는 거잖아. 조금만 더 견뎌보자. <laughs> 그런 말도 있고, 와이프가 가스라이팅 한다. 결혼 잘못했다. 그나마 밑으로 좀 내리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정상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많네요. 그래서 뭐 이 사람이 1,500만 원 버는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블라인드에 딱 보면 어느 정도 가라인 거짓말인 글들이 있고, 정말로 그 본인이 힘들고 답답해서 어차피 익명이니까 글을 쓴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근데 남자들이 요즘에 이런 식으로 하소연하는 글들이 계속 올라와요. 그러니까 이건 누구한테 이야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 친구들한테도 자기는 1,500만 원 벌고 잘 나가는 친구로 분명히 알고 있을 건데 실속은 집안에서 지금 이런 취급을 당하고 있고, 아, 내가 지금 가사 육아 노동을 못 해줘서 지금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못 하죠, 당연히. 그래서 이런 지금 글을 남겼을 때에도 이미 좋아요가 많이 달린 것들은 다 여자 입장에서 얘기를 한 거라서 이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제가 뭐 여염이 되게 아니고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거 아니에요. 1500만 원 벌면은 주말에 그냥 베이비시터 쓰면 되지. 근데 또 그거는 돈을 나가기 싫다고 돈 아깝다고 하지 말라 그러면서 육아 참여를 계속해라. 하루 종일 야근하면서 밤 10시, 11시 퇴근하는데 주말에 쉬는 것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역대급 퐁퐁남입니다. 근데 자기가 이렇게 생활하면서도 퐁퐁 당하는지도 몰라요, 이런 사람들은. 그래서 결론은 1500만 원 너무 부럽다. 보통 사람들이 상상도 하지 못할 월급을 많이 벌고 있지만 몸과 마음이 모두 갈리고 있다. 이 사람은 오래 버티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결론을 지어야 되지 않을까. 주말에 시터를 쓰던지 아니면은 다른 방안으로 해결을 해야겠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는 남자도 욕을 좀 처먹어야 됩니다. 이렇게 돈 많이 벌고 돈 그대로 통장에 꽂아주는데도 불구하고 욕을 처먹는다? 남자도 잘못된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말 한마디 못하는 게. 그렇습니다. 아우, 고구마 먹은 것 같네요. 빨리 이거 영상 편집해서 올리고 바람 좀 쐬야겠다.